선납금 30%를 납입하시면 이 되겠습니다. 와, 굉장히 저렴하죠? 이면은 야, 이거 뭐 어디 아파트 관리비 정도면은 차량을 한 대 끌 수 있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신차부터 폐차까지 신차는 준카입니다. 요즘 수입차든 국산차든 시장이 어려운 건 매한가지인데 이달 국산 재고를 한번 보니까 기아자동차가 굉장히 높은 할인하고 있는 차종이 있더라고요. 어차피 차가 필요한 사람한테는 이렇게 재고가 쌓이는 게 굉장히 희소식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top3 딱 세 가지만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차는요, 수입차 대비 할인이 더 높기 때문에 굉장히 이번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들 타고 있는 그 차량이요, 할인을 max까지 찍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요, 합리적이고 굉장히 저렴한 렌트료로 차량을 출고하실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재고라고 해가지고 몇 년이 됐다거나 방치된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생산 연월이 최근 3개월 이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최신 차량이고요, 할인을 max까지 찍었으니까 유심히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달의 최대 할인 top3를 소개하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EV6 Long Range Earth 모델인데, 전기차는 주행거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Long Range Earth 모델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1회 충전하면 494km까지 간다고 해요. 이 정도면 장거리도 걱정 없을 정도이기 때문에 어스 스탠다드랑은요 총 100km 정도 차이가 나니까요. 이 정도면 스탠다드보다 어스를 선택하는 게 굉장히 합리적이겠죠. 그래서 무조건 전기차는 롱 레인지를 추천드리고 있고, 제가 이 차량을 가장 먼저 소개드린 이유는요, 할인이 가장 많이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할인이 높다는 건 그만큼 재고가 많이 쌓였다는 건데, 기본 할인가 250만원, 그리고 재고 차량은 플러스 250만원까지 더 지원이 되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추가로 국비 보조금을 받으면요 655만원, 그리고 리스 렌트를 이용하신다 그런 분들께는 추가로 180만원까지 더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합산 총 얼마죠? 총 1335만원을 할인을 받게 되는 겁니다. 국산차에서 이 정도 할인은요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의 max 할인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엄청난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을 당연히 하겠죠. 리스 렌트만 그렇게 할인이 되는 거 아니냐? 정답은 아닙니다. 1335만원에서 리스 렌트가 아닌 현금으로 차량을 구매하게 된다 그러면은 리스 렌트 보조금이 빠집니다. 보조금은 180만원이고요. 여기서 우리가 지자체 할인을 받을 수 있잖아요. 서울시 기준 지자체 보조금이 60만원이고 가장 낮기 때문에 서울 기준으로 60만원을 받았다 치면요, 총 1215만원을 할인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기차를 접근하시려는 분들에겐 EV6가 현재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 60개월에 2만 킬로로 장기 렌트를 이용하게 된다 그러면은 월 69만 5,800원이 되겠습니다. 이건 제로 플랜이고요. 여기서 보증금을 30% 납입한다 그러면 59만 6,100원이 되겠습니다. 선납금을 30%까지 납입을 한다 그러면 38만 3,200원입니다. EV6 Long Range Earth를 연간 2만 킬로까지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가격이 이 정도란 거죠. 굉장히 합리적이죠. 자, 다음은 K5입니다. 과거 기아를 살려준 역대급 차량인데, 제가 추천드릴 차량은요 K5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은 가장 낮은 등급이지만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보시면 1열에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들어가 있고요. 열선은 당연하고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심지어 그냥 키가 아니라 원격 시동도 가능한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고, 우리 수동식 트렁크 굉장히 요즘 많잖아요. 그런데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도 탑재가 돼 있다. 심지어 연비까지 훌륭합니다. 그래서 이달 무조건 추천드린 차량이고, 여기다 250만원까지 할인을 받는다 하면요, 차량가 3천 초반대밖에 안 됩니다. 회사차로 차량을 편하게 쓰실 분들, 그리고 단기 렌트를 비싸게 이용 중이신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있고요. 재고가 현재 27대밖에 남아있지 않고 이거 할인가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거 바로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장기 렌트 견적을 안내드리면요, 60개월에 2만 킬로 제로 플랜을 프레스티지 하이브리드 기준으로 삼으면요, 월 46만 1,000원, 보증금 30%를 납입하게 된다. 40만 8천원이고요. 선납금 30%를 납입하시면 26만 9천원이 되겠습니다. 와, 굉장히 저렴하죠? 26만 9천원이면은 야, 이거 뭐 어디 아파트 관리비 정도면은 차량을 한 대 끌 수 있다는 겁니다. 회사차로 편하게 탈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무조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K8 1.6 가솔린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최고 등급입니다. K5와 동일하게 현재 250만원까지 할인하고 있고, 아쉽게도 재고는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요 11대밖에 남지 않았고요. 이건 빠르게 문의를 주셔야지 바로 잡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시그니처면 이미 최상위 등급인데 안전에 직결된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수동이 아닌 전동 선커튼, 그리고 3종 공조 제어까지 가능한 프리미엄 옵션까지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고요. 제가 타고 있는 렉서스 차량이 7천만 원인데 수동식 선커튼이고요. 그리고 3종 공조 장치도 없습니다. 야, 이 정도면 확실히 국산이 옵션이 혜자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국산차는 따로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추가하게 되면 한 84만원 정도. 그런데 이 추가된 모델이 지금 11대 정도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K8 최고의 등급 차량을 장기 렌트로 이용하게 된다. 그럼 60개월 2만 킬로 제로 플랜으로 이용 시에 월 67만 9,900원이고요. 보증금 30%를 납입한다. 그러면 59만 9,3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다 선납금 30%를 납입한다. 그러면 36만 7,600원이 되겠습니다. 월 100만원도 채 되지 않는 이 금액에 이 장기 렌트를 이 가격 주고 이용할 수 있다는 건요, 요즘 시대가 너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왜냐면 가격 비교를 무한 경쟁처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믿고 연락을 주시면은 이 정도로 합리적인 가격에 출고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달 기아자동차 최대 할인 중인 차량 top3를 한번 뽑아봤는데요. 최대 할인 조건 그리고 합리적인 렌트료 어떠셨나요? 보다 나은 서비스 그리고 보다 나은 차량 구입을 원하신다. 그럼 부담 없이 언제든지 저희 신차는준카에 연락 주시면요, 제가 최저가 그리고 보다 나은 서비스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